들어오시오. 드디어 토타디의 업데이트 파트 에피소드 67 파트 3.
와우!
이번에 진짜 최강의 카메라맨이 나왔거든요.
그래요?
네.
그 뭔데요?
업그레이드 타이탄 시네마맨. 바로 무려 확률이 0.02%.
<gasps> 0.02%?
<laughs> 네.
에?
신화의 다음 등급이 나와버렸어요.
0.02%?
네. 그리고 이제 그 새로운 그 이벤트 그걸로 약간 그 칠면조의 그 타운이랑 이런 게 나왔거든요.
어. 어, 그러네. 응.
그래서 뭔가 커엽네요.
네네네네. 그러네요. 좀 커였네요.
그래서 이번에 뽑기 멸망전이거든요. 살짝 요거 로벅스 살짝 하다가 남은 골드 그냥 저걸 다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.
누나는 골드 몇 개 있어요?
나도 요거 뽑아봐야겠다. 저 골드 14,602 원이요.
전 74,000이요.
<gasps>
일단 요 30개 까봐야지. 근데 1%라서 나올 수도 있거든?
어.
오, DPS가 나름 괜찮네.
1%는 나올만하다.
그러니까 1%면은 이 0.1%는 내가 진짜 스파이더 이 친구는 포기했는데 1% DPS가 나름 괜찮거든?
음흠. 1%는 나올만하지. 으흠.
안 나왔고요?
아니야, 나올 거야.
안 나왔고요?
나올 거야.
제발! 아, 안녕하세요. 이거 뽑기나 할게요. 나오긴 할까 이게 근데?
근데 저게 나오기는 해?
0.02. 와, 진짜 진짜 뽑고.
행운 먹어서 0.04%인데.
아, 나 행운을 안 먹었다.
에? 당연히 먹어야죠, 태경님.
행운 먹었어. 0.04. 아, 나 확률 2배다. 아!
당연히 먹어야죠.
아, 지금
아니, 그런 초보적인 실수를. <laughs>
아하하. 망쳐 보였다 나.
태경이 저번에 태경이 뉴비네.
맞다.
엄따경 뉴비.
근데 이게 미스틱 이 신화등급도 좀 몇 번 하다 보면 확정으로 뜬다고 하긴 하던데.
그래?
과연 근데 쟤도 있을까? 그게?
글쎄, 그건 모르겠다. 근데 나 다 썼어.
거기서 멈추실 건가요?
근데 태경 저 0.4%짜리도 안 떴거든요?
네. 네.
저 각이 안 보여요.
그러니까 0.04 이게 말이 되나?
0.4도 안 떴는데 0.04가 뜬다? 말이 안 될 것 같아요.
제발. 근데 이게 이거보다 더 10배나 어려운 확률이라는 거 아니야?
그치?
가능한가요?
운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좋으면 뜨겠죠?
제발 지금까지 나 스파이더 뽑는 것도 다 실패하고, 그리고 할로윈 그 미스틱도 다 실패하고, 모든 걸 지금 로벅스로 다 현질해서 하는 거 다 실패했는데
응. 응. 응.
그 스택이 제발 여기로 오길. 뭔가 나 지금 뭔가 나 지금 큰일 낼 것 같아.
큰일 내나요?
네. 레전더리가 계속 나와주고 있거든요. 4% 확률인데 계속 10번 뽑기마다 나와주고 있다. 뭔가 지금 나
응.
사고 칠 것 같다.
<gasps> 제발 사고 쳐줬으면 좋겠다.
무효?
아니, 나는 0.4%도 안 뜬다고.
설마 현질했나요?
응.
얼마요?
나 가장 비싼 거.
나 어느새 근데 돈이 좀 많이 날았다. 한 번에 100뽑 없나? 100뽑? 뭐!
응? 에이. 안 떴어. 에이, 정말? 에이, 태경아. 진짜야? 뽑았어? 어? 어? 544개. 와, 대박이다. 아니, 이걸 어떻게 뽑아? 그래. 뜰 사람은 뭔가 운이 엄청 좋다니까요?
뭔가 나 지금 없었어. 이거 두 개를 뽑으면서 뭔가 내가 큰일 낼 것 같다 했지.
나 0.4% 한 번도 안 떴어. 진짜 한 번도 안 떴어. 와, 대박이다.
바로 또 한번 성능을. 이거 그냥 요 현질패 뭐가 의미야. 나는 바로 이 갓 신의 등급, 갓들리 등급 뭐야 이거.
무섭다.
아니, 사고 칠 것 같아 했지 내가 뭔가. 가보겠습니다. 일단은 얘
어, 저기다. 저기가 신맵이다.
신맵은 좀 다음에 하고, 이번에는 얘 성능을 좀 보기 위해 다른 데서 쉬운 맵에서 하겠습니다.
아, 성능 테스트. 오케이, 오케이. 어. 아니, 저게 뜬다고? 아, 말도 안 돼, 진짜.
모든 내 그 3번도 스파이더도 못 뽑고 그게 이제서야 내가 지금 빛을 발하는구나.
<laughs> 와, 아니, 그거보다 더 뽑기 어려운 퍼센트인데.
<gasps> 아, 초반 알아서 막아주세요. 저는 돈만 법니다.
아,
첫 돈부터 3,000원이나 들어.
저도 돈은 벌어야 돼요.
알았어 하세요. 알았어 하세요. 거기 소환하면 안 되죠. 이거 앞에다가 설치해야죠.
아, 맞다. 그랬었지.
우리 좀 요즘 좀 더 하우스를 하다 보니 약간 전략을 살짝 잊어버렸거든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소환합니다.
<gasps> 진짜요? 어디요?
우와!
와.
일단은 그 시네마맨의 그 업그레이드 버전이라 스플래시 공격을 하고요.
어. 아니, 장판도 빨강이야.
오, 뭐지? 일단 첫 업그레이드 3,000원. 어?
어, 뭐야? 어, 근접 공격도 한다.
그거를 다른 무기를 들어서 따로 공격한다.
응.
와, 초사기잖아 그럼.
두 번째 업글인데?
두 번째 업글부터 하나는 스플래시, 하나는 따로 공격. 그럼 초사기잖아.
그치? 우와! 어, TV를 달았어.
한쪽에 더 달아가지고 범위가 엄청 늘어났고요.
네.
다음은 6,000원. 이게 진짜 터지는 거 뭐야? 아, 얘네가 자폭하는 거지? 그거 자개. 깜짝이야.
어.
6,000원도 범위가 더 늘어났습니다. 한쪽에 더 그거를 해가지고.
그러네. 양쪽 팔에다가 톡톡 달았네.
와, 아니 스플래시 범위가 너무 넓어가지고 그냥 그 전 라인을 그냥 계속 다 때려.
어. 얘 잠은 안 자니? <laughs>
다음은 8,000원. 그러게?
안 자는 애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?
그럼 일단 자는 거를 아직 한 번도 못 봤고 끝까지 그거를 안 해볼게.
어.
메딕을.
메딕 설치 안 해볼게, 나도.
범위, 오! 어!
우와! 레이저까지 쏘네?
그 범위는 그 전보다 훨씬 긴 레이저 DPS.
어, 여기까지 다는 레이저가 저 레이저고요.
와!
와, 대박이다.
와.
이 핑크색이 이 도끼고, 이 두 번째가 그 빔, 광역딜. 그리고 세 번째 원이 그거.
다음은 10,000원. 아니, 업그레이드가 싸, 은근.
나쁘지 않네? 가격도 싸고?
10,000원 업그레이드해서 범위가 더 늘어났어. 뒤에 뭔가 부스트를 달아가지고 범위가 그냥 전체적으로 늘어났어요.
어어. 어어어.
업글합니다.
네.
와, 검정색 뭐야?
어! 우와, 업그레이드 또 있네?
업글이 왜 또 있냐? 뭐냐?
우와, 뭐야? 뭐 했어? 독자 딴 걸 했어.
검정색으로 범위가 뭐가 추가됐거든? 못 봤는데? 잠깐만, 다시 가까이 와봐.
맞아. 이거 팔을 이렇게, 이렇게 꿍 하고 돌리면서 찍어. 이렇게.
와, 그래가지고 그냥 한 대 엄청 세게 때리는 약간 그런 효과네?
그런가 봐.
와, 이거 아니 소리가 얘가 이거는 아직 픽스가 필요한가 봐.
응.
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다 묻혀 애들이.
응, 응. 맞아. 아무 소리도 안 들려. 얘 소리밖에 안 들려.
얘 소리밖에 안 들려. 아, 얘를 때리면서도 뒤에가 그냥 스플래시 다 돼. Max 레벨 8레벨.
오, 양팔을 흐차 하고 찍어버리는데?
와, 이게 단일 딜도 세고 그 오른손으로 때리는 게 은근 공속이 빠르고 갑자기 양팔 들고 때리는 것도 뭔가 있네?
와, 장판 원 되게 크다. 응.
한 마리만 소환되나 설마 얘는?
와.
어, 아니야 그것도!
아니네? <laughs> 와, 너무 사기인데?
제한이 없나 본데? 그냥 기존처럼.
헐. 6마리?
약간 다른 그 토타디처럼 제한이 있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똑같아. 그냥 도배를 할 수가 있어.
와.
돈만 있으면.
와, 진짜 대박이다.
이 게임에 뼈를 묻겠습니다. 아, 자긴 한다. 이제 잔다.
잠은 자네.
잔다 애들.
응.
이 게임에 뼈를 묻겠습니다.
어, 얘 잠들었어.
에? 상대 했어?
얘 고개 숙이고 멈췄는데? 방금? 얘 고개 숙이고 멈췄었거든?
그래?
어.
일단은 애들이 멈칫하는 애들은 없어요.
응.
어, 아닌가? 얘가 팔로 찍을 때 애들이 좀 스턴 걸리는 느낌이긴 하네 방금.
응. 그치?
양팔
걔도 방금 양팔로 팍 찍을 때 멈췄거든.
애들이 멈춰. 양팔로 찍을 때. 와, 스턴기까지 있어. 이거 성능이 지금
천의 광역딜에 레이저에 근접 공격까지?
성능이 말이 안 되는데 이거?
아니, 모든 걸 다 갖췄는데?
이러면은 약간 이거에 맞춰서 난이도를 더 어렵게 내는 거 아닌 이상 이 게임이 살짝 라이트해졌다.
응. 맞아. 진짜.
이거를 뽑을 수 있으면. 근데 결국 업데이트를 하다 보면 요 갓들리 등급도 많이 나올 거란 말이지.
맞아, 맞아. 그치?
골드를 뽑는 거라 결국 사람들 많이 가지게 될 거고.
맞아. 물량도 계속 풀릴 거고.
와.
<clears throat> 갓게임이네.
대박이다. 진짜 대박이다. 대박이다. 끝났어요. 마지막 탄이에요.
와, 멈춰있는 거 봐. 못 움직여.
멈춰있어. 못 움직여.
<laughs>
애들한테 계속 맞으니까. 우와, 대박이다.
이거지.
와, 진짜 대박이다. 부럽다, 태경아.
이렇게 여기에 뼈를 묻게 된
와.
태경이었습니다.
진짜 대박이다.
그래서 아무튼 뽑기 대박난 태경.
저것도 태경이가 알아서 깨주겠지?
뽑기 대박난 태경 여기서 안녕.
안녕. <laughs>